우리 풋매골 번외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지금 점심도 거르고 너무 촬영을 열심히 해줘서 풋매골 팀에서 맛있는 식사를 준비했거든요. 근데 그냥 먹으면 너무 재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 퀴즈를 맞추셔야 좀 맛있는 식사를 하러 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할 텐데요. 여기서 무작위로 와서 게임 뽑고 그 게임의 이름이 나오면 그 퀴즈를 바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문제가 몇 개인가요?
문제는 뭐 아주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하나만 맞추면 되는 거죠?
그렇죠. 맞추면 못 맞추면 바로 다시 돌아가야 돼요.
돌아가야죠.
꼴찌다 못 맞추면 중간에 못 나가.
자, 맞출 때까지 계속되는 거예요, 이 게임은.
아, 어떻게 알아?
공개해주세요. 사람 이름 이어 말하기.
말하지 않았어. 머리
아, 진짜 어려운 거 말고 진짜. 아, 어려운 거 말고 지금 어려운 거 골랐죠.
아, 어려운 거예요. 예, 태근 늦게 해요.
이거요? 아, 오케이. 자, 이제 이거 말하는 거죠? 오케이.
나 그럼 햄버거 먹고 있을게. 틀리면.
할게요.
한 입 먹고 올게.
안드레이.
뭐야?
안드레이 세브첸코였습니다. 자, 맨 뒤로 돌아가주세요. 김민재 선수.
아무거나
이거 이제 뽑으면 빼요, 이 게임. 자, 자,
어떻게 알아? 몰라도 우리 앞에 김태형 어떻게 모르잖아. 똑같은 거야.
야, 몰라도 아무거나 말해 재밌게.
할게요. 자, 영화 속 소리 듣고 제목 맞히기 게임입니다.
와, 이것도 3초요.
난 이런 거 자신 있어.
아, 조용히 해. 소리 안 들리잖아.
갑니다.
갑니다.
3초. 끝, 끝.
이게 끝이야 이거야?
아니야,
혹시 이것도 불발 아닙니까?
이게 끝이라고? 좀만 더, 좀만 더. 외국 영화야?
자, 돌아가세요.
나와.
나.
자기 일로 와, 자기 일로 와.
자, 정답은 웰컴 투 동막골이었습니다.
삿대질하지 마요.
장윤호 선수.
저번에 학교에서 맞췄잖아.
니도 왜?
사람 이름 이어 말하기.
아, 좀 어려운 거 해주세요.
아, 나
네. 어려운 거 해주세요. 빨리 합시다. 너무
데니스?
네? 아, 너무 어려워.
데니스 베르캄프 선수였습니다.
데니스 강?
아, 아니 근데
나 몰랐잖아.
자.
데니스 다른 사람도 얘기해도 되는 거야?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돼요, 돼요.
마 무릎 꿇어라. 건방지게 고개를 빳빳이 들고. 뭐야?
사진 보고 이름 맞히기 게임입니다.
제일 쉬운 거잖아.
이거 한 문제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네, 한 문제만 맞추면.
문제 맞추는 거야.
나 먼저 갈게.
아,
쉬운 거 주세요. 쉬운 거.
안 맞춰도 돼. 쉬운 거 주세요. 쉬운 거.
상어 얼굴 보세요. 상어 얼굴. 자기 얼굴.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아리안 로건.
정답.
오케이. 야, 가라 보내.
자, 영화 속 소리 맞히기 듣고 제목 맞히기.
야, 사람 빠지면 야, 사람 빠지면 더 좋다 우리는 오히려.
영화 속. 영화
아저씨.
담백한 새끼야.
피고 본인은 다음 재판부터는 방청객 입장 금지입니다.
내 몸속에
아,
일본 놈들의 총알이 6개나 박혀 있습니다.
6발이나 박혀 있습니다.
여기 뭐 어쩌고 저쩌고. 여기 어쩌고 저쩌고.
나와.
다음.
와, 니 진짜 바보다.
1점.
나와. 암살.
암살. 암살.
아,
진짜. 나 뭐라 했어? 내가 방금
유민이 연예인병이에요.
민입장.
분량 더 뽑으려고 안 간 거야 일부러. 이건 진짜. 알았지 솔직히.
아니야 진짜 몰랐어. 뭔지 알지?
자, 사진 보고 이름 맞히기입니다.
뭐 있고. 아, 하지 마요. 아, 그거 하지 마요. 그거 문어. 아니야?
아니. 자, 아니요.
차들이?
자, 공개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베지터. 베지터.
Stop stop.
그래 정답인데.
아, 스탑이야?
정답.
정답. 스탐.
스탑.
야, 이번 잘했어. 다음 중앙수비인지 알아야지.
나는 내가 좋아하는 중앙수비만 봐.
축구에 대한 열정이 없어.
오케이.
아, 또 나왔어요. 사람 이름 맞히기.
저 아무거나 해주셔도 돼요.
아니, 얘도 섞어주세요.
할게요. 아르투로.
기다려.
맛있게 식사하세요. 자, 3인방 나왔어요. 누가 과연 꼴찌할 것인가?
세얼간이 나왔어요. 세얼간이.
수도 맞히기 나왔어요.
그냥 나와 일단. 나와서 해. 나와서 해. 나와서 해. 나와서.
자, 오케이, 갈게요. 세르비아의 수도는?
나와.
알아?
몰라.
세르비아.
베오그라드.
베오그라드. 베오그라드 처음 들어요. 베오그라드 처음 들어요. 나가 빨리 뽑아. 시간 없다.
빵 이름 아니에요?
야, 우리 햄버거 여기 딱 깔아놔봐. 우리 끝나면 바로 먹게.
아, 사람 이름 이어 맞히기 나왔습니다.
수도는 빼주세요.
아, 수도 좀 빼주세요.
할게요. 가레스.
아, 이거는 좀.
맛있게 식사하세요.
아, 전부 와.
자, 전국의 대결.
축구만 잘하면 되지 뭐. 우리 우승했다 그냥.
뭐야 이거?
어, 영화
영화 속 소리 듣고 제목 맞히기.
시원하게 부탁드립니다.
이거 말하는 거죠? 오케이. 할게요.
죽어도 못 맞춰.
Get down on your knees and tell me you love me.
와.
On your knees.
야, 민재야 나와봐.
보고도 몰라.
나와.
I love you.
끝까지 다 들어봐요.
다 들어볼게.
아.
You gotta do better than that.
I love you.
I love you.
Maybe I'm off my hinges.
몰라 뭔데? 아 뭔데? 뭔데?
크리스마스에 꼭 보는 영화 있잖아요.
아, 나홀로 집에?
몇 시리즈 몇?
아, 시리즈
2 맞아요. 자,
아, 그 케빈이 말을 해야지 뭐 아저씨가 막 왜? 어떻게 말하는 거야?
아, 이거 오케이.
영화 속 소리 듣고 제목 맞추기.
싫어.
이거 할 거야? 어, 이거는 진짜 어렵다.
아, 저기 있는 거 다.
갈게요.
No, no, 광주. Now 우리 go 서울.
Seoul? What are you talking about? I have to go to Gwangju.
그건 네 생각이고.
아, 이걸 왜 몰라 이거를?
정답! 하나, 둘, 셋.
택시 운전수.
택시 운전사 나와.
운전수라고 했잖아요. 땡땡.
와, 전화 사투리 나오네.
택시 운전수.
사진 보고 이런 거 지금 너무 쉬워. 좀 떨어져 주세요.
택시 기사 하려다가.
사진 저한테 뽑아주세요.
우리가 골라줘. 어려운 거.
아니야, 알아. 이거 나도 아는데. 아,
나 축구 선수, 나 축구 선수 진짜 몰라요.
못 나간다. 얘 몰라, 얘 몰라. 얘는 몰라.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모르잖아.
누구야? 누군데?
누구예요?
델피에로 아니야?
누구예요?
델피에로 아니지.
델피에로.
델피에로.
델피에로잖아.
자, 장윤호 선수. 자, 다시 왔습니다. 영화 속 소리 듣고 제목 맞추기.
맞힐 것 같은 것만 해주세요.
이건 너무 쉬운데 바로 맞출 것 같은데.
아, 진짜요?
갈게요.
어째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
아, 이거 진짜.
너무 쉬워서
알겠다.
관상, 관상.
역시. 자, 자,
민재 이거 다 해.
아니, 민재
김민재 선수와의 싸움이에요.
혼자 해.
혼자만의 싸움. 사진
오, 딱이다.
이거 해요?
아,
자, 이거는 진짜 끝났어요.
자, 3초.
자,
하나, 둘, 셋.
아,
최강이.
최강이. 최강이요.
야, 니는 뭐 가리스베 뭐.
맛있게 식사하세요.
자, 끝났습니다.
선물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최강희 감독님 카드 옷을 팔아.
아, 집에 걸어다니겠다. 액자 만들어가지고.
고맙습니다.
저희 클로징.